한국은 타임머신이라도 있는 거야? 육 개월을 나흘로 단축시킨 대한민국 포스코. 안녕하세요. 세계의 신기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윤기자입니다. 최근 힌남노라는 태풍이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 태풍은 슈퍼 태풍으로 엄청난 위력을 가졌는데요. 이는 누사와 매미, 에위니아에 이어 역대 사 위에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포항시에 가장 큰 피해를 입혔다고 하는데요. 이에 포항제철소가 창립 이래에 전면 가동이 중단되는 사태가 발생하여 약 일조 칠천삼백억 원의 막대한 재산 피해를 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포항제철소의 피해 상황이 전 세계에 알려지며 한국의 대처 능력이 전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 지난 팔월 이십팔일 제십일 호 태풍인 힌남노가 기승을 부렸는데요. 이 태풍은 최고 풍속 백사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내며 제이엠에이 등급 맹렬 판정을 받은 고위험군 태풍이었습니다. 이러한 태풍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퍼지자 전 세계의 네티즌들은 내가 살고 있는 도시도 날아가는 거 아니냐. 매미 태풍급이라던데 진짜냐. 우리 집은 지난 태풍 때문에 무너졌어. 정말 더는 안 돼. 난 지난 태풍으로 모든 걸 잃었단 말이야. 너무 끔찍해. 등 이번 태풍에 대해 걱정스러운 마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걱정이 불씨가 되기라도 한 듯 힌남노는 세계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는데요. 우리나라도 그 피해를 비껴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지난 구월 육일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포항제철소의 침수 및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포스코 제철소가 건설된 지 사십구 년 만에 처음으로 전체가 가동 중지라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로 인해 발생한 피해액은 구월 팔일 기준으로 일조 이천억 원으로 추산되며 전문가들은 포스코의 철강은 한국의 여러 산업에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간접 피해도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포스코 측에서는 철강 제품 생산 라인을 백 퍼센트 정상 가동하는 데까지 육 개월가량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하였는데요. 하지만 포항제철소 측에서는 놀랍게도 사 일 만에 정상화에 성공해냈습니다. 직역 및 협력사 정비 직원들이 하루 삼백 명씩 복원 작업에 참여하였으며 부족한 인력은 회사에서 추가 모집하였는데요. 이렇게 인력들을 구하는데 모두에게 일당으로 무려 백이십오만 원의 임금을 지불하였다고 알려지며 국내외 네티즌들의 반응이 뜨거워졌습니다. 먼저 국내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볼까요? 하루 늦어질수록 백억씩 손해라는데 하루에 일당 백이십오만 원이고 뭐고 전국 팔도에서 다 불러야 하는 상황이다. 저거 처음에 십이만 오천 원 잘못 적은 줄 알았는데 진짜였네? 헐, 저렇게 인력 불러서 육 개월 걸리는 걸 다시 재가동할 수 있게 한 거야? 대박이다. 지금 바로 포항제철소로 가야겠다. 대기업은 이렇게도 상황 수습이 가능하구나. 등 한국 포스코가 당당하게 세운 조건에 놀라고 있습니다. 이에 해외 네티즌들 반응은 더욱 뜨거운데요. 와우, 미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 난 나사 직원인데 통신센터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저렇게 해결하지 못했어. 정말 간단한 방법이지만 결정 내리기까지 어려웠을 텐데 이렇게 속전속결이라니? 나 포항에 가려고 비자 준비했어.
결과가 가장 중요하지 육 개월이 넘게 걸릴 일을 사 일 만에 정상화를 시킨다는 게 정말 말도 안 돼. 등 한국의 직관적이고 빠른 해결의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말이 나흘이지 불가능한 일을 해낸 것인데요. 만약 시간이 더 지체되어 쇳물들이 모두 굳어버리는 상황이 와버린다면 용광로의 고로를 해체해야 하는 등 엄청난 시간과 인력을 손해보기에 새로 제철소를 건립하는 편이 낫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또한 복구 기간 동안 자동차, 건설, 제조 등 관련 업계는 재료를 수입에만 의존해야 하기에 현실적으로 버틸 수 없을 것이라는 의견 또한 적지 않았는데요. 이런 모든 걱정들을 타파한 이번 복구 작업이 정말 경이롭기만 합니다. 실제로 국가적 위기 상황이 되자 포항제철소로 달려간 작업자들 또한 꼭 돈만을 보고 움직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추석 연휴를 모두 반납하고 밤을 새워 작업을 이어나가는 등 아주 높은 고강도의 작업이었기 때문인데요. 일부는 인터뷰에서 돈도 돈이지만 그것보다는 당장 쇳물이 굳을까봐 달려왔다고 대답했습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이 드네요. 또 태풍에 의한 피해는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었는데요. 일본에서의 피해는 더욱 심각합니다. 오키나와현의 미야코지마시를 중심으로 이천칠백칠십 가구가 정전이 되는 사태가 발생하였고 나가사키현에서의 부상자는 셀 수 없이 속출해 응급실이 포화 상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더군다나 일본의 경우 정부의 지원이나 대처가 아니라여 그 피해 규모만 커진다는 여론이 일고 있는데요. 각 지역의 소방서와 경찰 일부 인력만 지원하고 추가적인 지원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한 일본인의 특성상 타 지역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지 않는 개인주의적인 사고방식과 도움을 요청하는 것 자체를 잘 못하는 성격 탓에 피해 지역 주민들의 힘만으로 복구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직도 정전과 붕괴된 도로들이 정상화를 못 이루고 있다고 하니 그 상태가 한국과는 비교가 됩니다. 이처럼 전 세계에 많은 재산 피해와 사상자를 만든 이번 힌남노와 피해 상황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많은 나라에도 큰 피해를 주었지만 대한민국에서의 피해가 유독 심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서의 대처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 가장 빨랐고 확실했습니다. 이런 재난에 대한 적극적인 대처와 해결이 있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는 대한민국에게 배워야 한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데요. 오늘도 전 세계에 긍정 파워를 보여준 대한민국이 앞으로도 큰 성장을 하기 바라며 오늘 윤 기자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죠? 그럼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